안녕하세요. 플로우 컨설턴트 박희연입니다. 여러분, 회사에서 공지사항을 어떻게 전달하고 계신가요? 메일, 메신저, 사내 게시판 등 여러 채널로 공지하다 보면 이런 문제점들이 생깁니다. 공지 자료가 여기저기 흩어져서 찾기 어렵고, 두 번째로는 누가 확인했는지 파악이 어렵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추가 공지나 변경사항이 누락되고 기록이 남지 않게 됩니다. 플로우의 전사 공지사항 프로젝트를 활용하면 공지 전달과 확인, 이력 관리가 한 곳에서 가능합니다. 특히 유용한 기능은 게시글 고정이라든지 댓글 활용을 통해서 추가 공지사항들을 한 게시글에 모아서 히스토리를 관리한다든지 주제별로 공지를 묶어서 조회할 수 있는 해시태그 기능도 함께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회사의 운영 게시판을 플로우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플로우에서 어떻게 공지사항 프로젝트를 운영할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 회사 구성원들과 함께 공지사항을 공유할 프로젝트를 개설해 주시면 됩니다. 왼쪽 상단 새 프로젝트 버튼을 통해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우리 회사 구성원들과 함께 공지사항을 공유하는 공간으로는 여기 회사 공개로 설정하는 버튼을 켜게 되면 우리 회사의 공개 프로젝트로 함께 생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공개 프로젝트로 생성된 공지사항 프로젝트는 우리가 누구나 함께하는 공간으로 함께 활용해 주실 수가 있어요. 공지사항을 작성하실 때 제목 앞에 공지, 필독 혹은 팀장 공지와 같은 구분사항을 넣게 되면 중요도를 훨씬 원활하게 구분하실 수가 있습니다. 본문에는 공지한 내용과 첨부 파일을 이렇게 삽입해 주시고 주제와 관련된 해시태그를 달아줍니다. 교육이라든지 휴가라든지 복리후생 이런 해시태그를 함께 활용해 보실 수가 있어요. 중요한 공지는 이렇게 상단에 고정해 두면 언제든지 메인 화면에서 쉽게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등록할 때 전체 참여자한테 알림이 가기 때문에 전달 누락을 방지하실 수가 있어요. 또한 읽음 확인 기능을 제공하고 있어 주요 사항을 확인하지 않은 구성원들을 빠르게 파악하실 수가 있습니다. 추가 공지나 변경 사항은 이렇게 하단에 댓글로 추가로 달아주시면 공지 관련된 히스토리를 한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직원들도 궁금한 점을 댓글로 바로 남겨주시면 경영지원팀이나 인사팀이 답변을 바로 달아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추가적인 안내사항을 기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직원들이 하나의 게시물에서 공지사항 관련된 변경사항이라든지 추가 안내사항들을 함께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비슷한 주제의 공지사항을 모아보려면 아까 전에 작성했던 해시태그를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제도 관련된 게시물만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원하는 해시태그를 클릭했을 때 해당 해시태그가 포함된 게시물만 모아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필터 기능을 활용해서 원하는 유형의 게시물도 모아서 조회하실 수가 있어요. 검색 기능을 활용하시면 원하는 키워드가 있는 공지 게시글과 댓글과 파일들을 빠르게 검색해 보실 수 있습니다. 우측의 필터 기능도 함께 참고하시면 빠르게 내가 원하는 공지사항들을 찾아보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전사적으로 공지사항을 전달하는 프로젝트 이외에도 부서별로도 공지사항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병행하시면 관리를 더 체계적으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자주 사용하는 공지 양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템플릿으로 저장하시면 공지 게시글 작성 시간이 절반으로 줄어들 수 있습니다. 또한 프로젝트를 운영할 때 프로젝트의 세부 권한 설정을 통해서 경영지원팀, 인사팀은 작성과 조회 권한을 모두 부여하시고 전 직원들은 읽기와 댓글 작성하는 권한만 두시면 운영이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플로우를 전사 공지 게시판처럼 활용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 채널로 흩어져서 전달되던 공지사항을 한 곳에 모아서 관리하면 공지 누락 없이 질문과 답변 이력까지 모두 한 번에 남기실 수 있습니다. 네, 장기적으로 담당자 교체나 부서 이동이 있어도 공지 히스토리가 유지되어서 업무 연속성이 높아집니다. 지금 바로 전사 공지사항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활용해보세요. 네, 오늘 플로우 활용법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